제십구 대 대통령으로 업무를 시작한 문재인 대통령에게 바라는 강원도민의 생각은 문 대통령의 지지 여부를 떠나 비슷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새 대통령에게 바라는 도민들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도민들이 발길을 멈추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 취임을 지켜봅니다. 국정 공백을 끝내고 나라 안팎의 난제들을 지혜롭게 풀어줄 것을 기대합니다. 편가르고 대결하는 정치가 멈춰지고 통합과 화합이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지역 문제 다 떠나서 다 통합을 해가지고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각계각층에서 이렇게 일해달라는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전통시장 상인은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의 상생, 서민들을 위한 경제정책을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마트도 살아야 되지, 뭐 우리도 살아야지. 여기 재래시장도.
버스 터미널에서 청소를 하는 노동자는 최소한의 삶이 보장되기 위해서 최저임금 인상은 필수라고 말합니다.
최저임금도 뭐 좀 좋아졌으면 좋지요, 뭐 저한테는.
올려주셨, 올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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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생들은 좋은 일자리 늘리기가 관심입니다. 특히 지역 대학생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하는 정책이 더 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서울 위주 대학들만 좀 관심을 받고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대학들도 관심을 조금 나눠줬으면.
선거 기간 약속한 공약 가운데 현실성이 부족한 공약은 지금이라도 수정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너도 나도 지금 다 이렇게 삼십만 원씩 주기로 해놨잖아요. 근데 그럴 만큼 우리나라가 지금 재원이 튼튼한가요?
강원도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 모두를 위한 대통령이 되기를 한마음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승호입니다.